이번 시간에는 이제 롤 이제 인터페이스 관련해 말씀드리는데, 일단 이렇게 하면 마우스를 이렇게 하면 미니언이 있을 경우에 이 뭐지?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이제 움직이는 사람들은 키보드로 하고 움직이는 사람은 상관없이 마우스 움직일 경우는 이렇게 멈춰요. 그러니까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이면 좋은데 여기서 탁탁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페이스를 처음에 만드신 분은 이거를 생각하고 만드셨을 것 같아요. 근데 전 마우스로 쓰니까 이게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했을 경우, 그러니까 누르고 움직일 경우에 멈추지 않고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테두리를 자꾸 움직이는 것처럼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쏠 경우에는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렇게 클릭하면 되는 거니까 상관없는데, 이렇게 미니언 사이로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목적지로 가다 보면 이렇게 자동으로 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키보드로 쓰면 이렇게 안 되겠죠. 키보드로 쓰면 이렇게 안 되는데 마우스로만 사용하시는 분은 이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건의하게 됐어요. 그래서 대충 그렇습니다. 이렇게 딱 가다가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지나가야 되는데 멈추게 되는 거죠. 딱 해서 마우스를 띄고서는 공격해도 되는데 이걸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도 공격이 되는 거죠. 이렇게 뛴 상태에서 이렇게 공격해도 충분하잖아요. 근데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 이렇게 도망가거나 이렇게 이 사이로 다닐 때 이렇게 멈추니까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건의하게 된 내용이에요. 별거 아니고. 그리고 만약에 죽을 경우에도 이제 죽어볼 텐데 처음이라서 이제 빨리 죽고선 빨리 태어나더라고요. 근데 죽게 되면 이제 화면을 이렇게 클릭해야지만 이렇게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키보드로 할 경우에 이 키보드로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해서 죽었을 경우에도 이제 다른 이 자리를 볼 수가 있는데, 마우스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딴 쪽으로 이렇게 죽은 상태에서 볼 수 있으면 좋은데 볼 수가 없어요. 만약에 이제 키보드로 이제 죽었을 경우에 이제 키보드에서 이렇게 맞고 이제 죽었을 경우에도 이렇게 아래로 볼 수 있어요. 근데 마우스의 경우에는 이 드래그해서, 그러니까 이거 누른 상태에서 화면을 움직일 수가 없어요. 당연히 죽은 상태라서 움직일 수 없다고 생각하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건의사항인 거죠. 그러니까 아이디어인 거예요. 그래서 기존 인터페이스에서 좀 문제되는 건 이제 좀 개선했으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을 해서 이제 건의하게 됐네요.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미니언에서 이제 죽었을 때 그런 거죠. 그러니까 미니언 사이에 이렇게 걸어갈 때 이렇게 이 마우스를 누르고 상태에서, 그러니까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는 그런 거. 그럴 때 이제 미니언이 터치 안 되게, 그럴 때 딱 클릭하면 이제 쏠 수 있게 하면 좋죠. 그래서 멈출 때도 자동으로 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탁탁탁 멈추게 되니까 이거를 이렇게 움직인다는, 그러니까 마우스로 움직이는 분들은 불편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빈 곳을 클릭하면 되긴 되겠지만 그냥 마우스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움직일 때는 뭐 움직이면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쏘고 싶은 애는 쏘면 이렇게 이런 형태로. 별거 아닌데 이제 올려보고, 다른 거는 뭐가 있냐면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인터페이스 같은 이런 설정은 단축키 같은 거는 서버에 저장이 안 되더라고요. 서버에 저장이 안 돼서 이제 사용자가 이제 매번 이걸 수정해야 돼요. 만약에 컴퓨터를 포맷하거나 그러면 매번 수정해야 돼요. 그리고 이게 무슨 문제가 있냐면 형제끼리 할 경우에, 그러니까 이 인터페이스를 똑같이 형제끼리 하지 않잖아요. 자 개성대로 하거든요. 컴퓨터는 집에 컴퓨터가 대부분 한 대밖에 없어요. 근데 서버에 저장이 안 되다 보니까 사용자 계정에 저장이 된 게 아니라 쿠키 형태로, 그러니까 그냥 대충 저장이 돼요. 그러니까 사용자가 바뀌어도 이 바뀐 인터페이스를 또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불편하죠. 또 건의한 상태인데 안 바뀌었죠. 대충 그래서 별거 아닌데 이렇게 올려봅니다. 그래서 이제 사용자가 좀 불편해서 불편한 거죠. 이렇게 해서 이 사이로 이제 편하게 가면 좋은데 이렇게 멈춰야 되니까, 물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되겠지만 이렇게 클릭 클릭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편하게 갔다가 쏘면 되는 거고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불편한 것 같아서 좀 그렇습니다.
당신의 챔피언이 심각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상이고 별거 없네요. 끝.